미국이 자국 자동차 산업 보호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면서 이를 대비할 수 있는 우리의 골든타임이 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. 관세 25%에 어떤 조치가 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이러한 미국발 관세 위기 타파를 위해서 국회 통상위원회 구성을 서둘러야 합니다. 어제 국정협의체에서 이 통상위원회 구성에서 정부의 대미 통상외교를 지원하자 이렇게 했더니 국민의힘에서 미적미적해요. 그냥 뭐 하면 되지 뭐 꼭 필요합니까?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합니다. 그리고 미국은 의회의 역할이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. 의원 외교가 정말로 필요할 때입니다. 책임 있는 의원들을 선정하고 국회 이름으로 대미 의회 외교를 해야 됩니다. 왜 안 해야 되는지 이해를 모르겠어요. 국힘은 이렇게 발목만 잡아가지고 우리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으로 인정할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꼴 밖으로 나와가지고 야당 발목 잡기도 모자라서 이제 아예 바다로 갈 생각인지 모르겠어요.